나왔냐면 몰농도를 구하라고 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 생각하실 수 있는 건 최대한 동원을 하셔서 계산을 하시면 돼요. 몰농도를 계산을 하라 그랬으면 순수한 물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갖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가 있지? 밀도, 그 다음에 분자량, 맞죠? 그러면 18g이고 밀도가 얼마지? 순수한 물일 경우에 1g per ml예요. 원래는 1g per ml라고 누가 그래요? 모르잖아, 그치? 왜냐하면 온도가 제시가 되지 않았으니까. 물의 밀도는 온도에 따라 다르거든요. 수온이 4도씨일 때는 1g per ml로 가장 밀도가 크지만 수온이 4도씨보다 낮아지거나 4도씨보다 높아져도 밀도는 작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밀도라는 걸 1g per ml로 문제상에 제시가 안 됐을 경우에는 정의를 할 수가 없지만 보통 문제상에 제시가 되어 있지 않은 조건은 일반화되어 있는 조건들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조건 18g으로 몰농도를 계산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에는 밀도 개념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밀도를 가지고 봤더니 1g per ml라는 거는 단위 부피당 얘가 갖고 있는 질량을 말하는구나. 몰농도도 단위 부피당 얼마만큼 몇 몰을 가지고 있느냐, 이걸 몰농도라고 하니까 얘를 몰 per 리터로 단위 환산한다고 생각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문제상에 몰농도를 계산하시오 라고 하고 분자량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인자가 나왔을 경우에는 그 물질의 밀도가 반드시 주어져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순수한 물이라고 했으니까 H2O라고 쓸까? H2O 몰 per 리터. 1리터당 몇 밀리그램 몇 그램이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지만 나는 1리터당 이 물질의 밀도를 가지고 1밀리리터당 1g의 어떤 물 분자들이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러면 1리터당 1g이다. 아니 1밀리리터죠. 1밀리리터당 1g이다 라고 했을 때 단위 환산만 몰 per 리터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물 1몰은 몇 g이에요? 18g이 되는 거고 10의 3승 밀리리터가 1리터가 되는 거네요. 나 잘못했 1g이지? 8처럼 보여가지고. 그럼 1000 나누기 18 정도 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1000 나누기 18을 하시면 대략적으로 55.6 몰 per 리터가 되죠. 그래서 집에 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계산은 제가 막 이거 1000 나누기 이거를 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집에 가셔서 사칙연산은 그때그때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55.56 몰 per 리터에 해당하는 5번이 정답이겠죠. 되셨어요? 아, 56인데 저는 반올림해서 쓴 거예요. 대략. 그 다음에 6번 볼게요. 다음 중 물리량의 단위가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에 제시된 조건들을 보시면 동점도, 점도, 확산계수, 밀도. 제가 웬만하면은 비슷비슷한 문제들이라고 할지라도 조금씩 바뀌어서 나오더라도 다 수록을 하려고 일부러 했거든요. 왜냐하면 반복되는 문제들이 이 부분이 자꾸 반복돼서 나온다는 것은 자주 출제된다라는 거니까. 근데 사실 요 동점도에 관련된 거는 경력 경쟁 시험 문제에 몇 번 출제가 됐었는데, 경력 경쟁 문제들이 동점도가 나왔다는 건 알지만 어떤 형태로 문제가 출제가 됐는지는 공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제가 시험을 봤을 경우에 머릿속에 있거든요. 그리고 정리를 해놓긴 해서 수록할까 하다가 얘가 자주 출제됐어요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6번에 있는 물리량 중에서는 동점도가 가장 시험 문제 많이 출제가 됐었으니까 집에 가셔가지고 복습하실 때도 물리량의 단위들 중에서 동점도를 좀 신경 쓰셔서 봐두시고요. 얘는 전체적으로 단위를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사실 동점도라는 것의 정의, 뭐